독일 베를린에 9월 28일에 설치한 소녀상이 열흘 만에 베를린 미테구청의 철거 명령을 받아서 14일까지 철거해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국내 언론에 보도되지 않고 있는 독일과 해외 반응 등을 자세히 확인해 봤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승리했다 라며 축배를 들고 있지만 도리어 완전한 인정과 사과가 없다면 이번 사태는 불난 곳에 기름 붓는 격이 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유력 일간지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베를린 미테구청은 7일 소녀상 설치를 주관한 시민단체 코리아 협의회에 오는 14일까지 소녀상을 철거하라는 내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번에 미테구청이 꼬투리를 잡아서 문제를 삼은 표현은 소녀상 옆에 있는 두 개의 판에 있던 문장 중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은 아시아 태평양 전역에서 여성을 성노예로 강제로 연행했다입니다. 한국이 일본을 정치적으로 비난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베를린에서 발행되는 일본의 전국 일간지 타게스짜이퉁은 미테구청의 소녀상 철거 요구를 강력하게 비판하는 기사를 연속적으로 싣고 있습니다. 미테구청의 철거 요청은 정의에 대한 도전이고 폭력이다. 구청은 동상건립위원회와 논의도 회피하고 있다. 이는 명백한 정치적 압력과 실수를 감추기 위한 의도이다. 라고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일본 정부는 위안부를 인정하고 제대로 된 사과를 한 적이 없다. 일본 정부는 계속 전략 전술적으로 꼼수만 부리고 있다. 결국 베를린과 일본 정부의 행태는 이 소녀상이 왜 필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지적합니다. 타츠는 2015년부터 위안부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계속 보도를 해왔습니다. 타츠는 결국 미테구청은 일본 정부의 요구를 수용했다 라는 제목으로 철거 요청을 비난합니다. 9월 28일 제막식 후에 일본 정부는 바로 독일 외무부와 관련 기관의 동상 철거를 요청했고 협의 과정에 대한 타츠의 취재 협조 요청도 일절 거부할 정도로 신속하고 은밀하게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미테구청이 보내온 4장의 편지에는 구구절절 구청이 속았다 라는 인상을 주려고 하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구청은 소녀상 옆에 놓여있는 텍스트판에 대한 내용을 인식 못했다. 그 내용은 한국이 일본을 표적으로 한 정치적인 내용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타츠의 취재에 의하면 미테구청은 공공장소에서 소녀상을 철거함으로써 외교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일본과의 대외관계 붕괴를 막을 수 있다 라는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독일의 많은 도시가 일본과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데 베를린 미테도 일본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타츠는 미테구청의 이런 결정은 잘못되었다는 근거로 이미 동상 설치 신청서에는 일본의 반응이 예상된다고 명시했고 동상 건립에는 한국 국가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는 대부분의 독일 시민단체에서 추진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코리아 협의회도 우리는 구청을 속이지 않았다. 두 개의 패널은 동상의 중요성과 위안부의 역사적 의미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한 것이다. 그리고 전쟁 성범죄에 대해 단호하게 투쟁해온 생존자에 대한 존경을 언급했을 뿐이다. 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독일 언론들도 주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베를린의 일간지뿐 아니라 국제뉴스 네트워크 등 온라인 뉴스 사이트들은 그동안 일본은 전쟁 중에 있었던 자신들의 역사에 대해 숨겨왔다. 그래서 소녀상을 통해 숨겨왔던 역사가 공개되는 것에 민감해하고 있다. 일본 정부는 미테구청에 개입해서 소녀상을 철거해달라고 요구했다. 그러나 소녀상은 투명하고 정의로운 역사를 밝히기 위해 최상의 증거로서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독일의 뉴스 포털 사이트는 독일의 시민단체들의 격렬한 반응을 소개합니다. 위협받는 사람들을 위한 사회는 미테구청의 철거 요구는 위안부 희생자들의 얼굴을 때리는 것과 같다. 도리어 일본은 당시 저질렀던 범죄에 대한 조사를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 구청이 일본에 끌려갔다. 일본 정치에 의해 희생자들의 존엄성을 빼앗아갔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번 사태가 신속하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 ABC 뉴스는 한반도가 일제의 식민지 지배를 받았을 때 수만 명의 한국 여성들이 일본군의 성노예로 강요받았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성노예라는 표현은 일본이 정말 싫어하는 단어인데도 단호하게 적는 ABC 뉴스입니다. 미국 내의 온라인 뉴스 사이트에서도 이 사태는 계속 보도가 되면서 깊은 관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더스타와 중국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도 아주 상세하게 보도하면서 일본 정부가 독일 정부에 압력을 넣었고 결국 미테구청이 굴복을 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독일과 해외에서는 일본의 철거 요청과 독일 정부의 굴복에 대해 계속 보도를 하면서 일본과 독일을 곤혹스럽게 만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분명한 전쟁 범죄를 의도적으로 숨기려고 하는 일본의 행태에 대해 비판을 하면서 다시 위안부에 대한 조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코 주저앉지 않는 언론인들과 시민단체들이 계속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타츠의 아시아 지역 편집자인 스벤 한센은 오래전부터 위안부의 취재와 보도를 집요하게 한 기자입니다.
한센의 트위터에는 이번 사태에 대한 트윗을 작성하는데 13일에 있을 코리아 협의회의 집회 시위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독일의 슈뢰더 전 총리도 일본이 전쟁 중에 20여만 명에 달하는 어린 소녀들을 성노예로 학대한 것은 독일의 유대인 대학살 홀로코스트 범죄와 맞먹는 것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슈뢰더는 그동안 꾸준히 위안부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일본을 비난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는 슈뢰더 전 독일 총리 부부가 베를린 미테구 구청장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 보도되었습니다. 소녀상 철거 명령은 반역사적 결정이다. 독일은 나치의 역사를 청산하며 전 세계인의 존경을 받는데 독일 관청은 일본의 전쟁 범죄 은폐를 돕고 있다. 이렇게 확대가 되면서 도리어 일본 정부는 한국은 위안부 합의를 지켜라 라며 짜증을 내며 조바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소녀상 문제가 확대되면 될수록 일본의 전쟁 범죄가 계속 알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가 나서서 막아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소녀상의 철거 명령 소식은 일본에도 즉각 전해졌는데 네티즌들은 스가 외교의 승리이다. 앞으로 더 강력하게 대처해라. 위안부 동상 설치할 때마다 경제 제재를 강화하자. 독일은 한국을 싫어한다. 라는 댓글을 줄줄이 달고 있습니다. 댓글에는 한국에 대한 비난과 짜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분명하게 인정하고 사과하지 않는 이상 계속 반복이 될 것입니다. 지금도 트위터에 컴포트 우먼이라고 검색을 하면 전 세계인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소녀상 철거 외교처럼 막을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독일의 소녀상 문제는 앞으로 더 확대가 될 것입니다. 일본이 빨리 인정하고 사과하고 배상하는 것이 최선이고 유일한 방법일 뿐입니다.
부정을 통해 스스로 쳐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베를린시 미테구가 심사를 통해 설치 허가를 내준 소녀상을 제막 9일 만에 철거하도록 지난 7일 행정명령을 내린 데 대해 20대 독일 시민인 킬라 코가 한 말이다. 독일 분단기의 동과 서로 나뉘었던 베를린은 통합의 상징이고 이민자 사회 성장의 단면을 여실히 볼 수 있는 공간이다. 이는 베를린이 자유와 인권을 상징하면서도 가장 힙한 국제도시 중 하나로 발돋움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특히 과거 나치의 본거지였던 베를린은 통일 독일의 수도 자리를 되찾은 뒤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극우주의, 포퓰리즘, 민족주의, 국가주의에 대한 견제의 본산이 되었다. 미테구가 소녀상을 받아들인 것도 이런 맥락에서다. 전쟁 시 자행된 여성에 대한 폭력 문제를 다룬다는 보편적 가치를 인정하고 동상 설치에 동의했다. 베를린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 문제를 제기해온 단체와 시민은 민족주의 및 반일 감정과는 거리가 꽤 있다.
동상 설치를 주도한 코리아 협의회는 한국 관련 사안을 주로 다뤄왔지만 보편적 인권을 우선으로 내세워왔다. 베를린에서 국제적인 여성에 대한 폭력 반대 시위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는 주요 의제 중 하나였다. 이 과정에서 코리아 협의회는 지역사회와 호흡해왔고 인근 고교생을 대상으로 전쟁 피해 여성 문제에 대해 교육도 했다. 이는 학교에서 수업 활동으로 인정받았다. 독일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가 자연스럽게 여성 인권의 보편적인 의제 속으로 조금씩 들어간 데에는 독일 시민사회의 토양 탓이다. 독일은 민족주의, 국가주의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보여왔다. 민족주의, 국가주의를 파시즘이 발현되는 하나의 형태로 보는 시각을 보여왔다. 나치 시대를 반성하고 부끄러운 과거로 회귀하려는 시도를 배격하기 위한 것이다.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대통령과 앙겔라 메르켈 총리 등 독일 지도자들은 기회가 닿으면 민족주의, 국가주의, 인종주의, 전체주의의 발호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낸다. 일본은 독일의 이런 인식을 역으로 정교하게 파고들어갔다. 우리로서는 억울한 일이지만 일본은 독일에서 집요한 로비를 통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한일 간의 외교적 분쟁, 민족주의 문제로 몰아왔다. 독일 당국이 한일 양국 간의 분쟁으로 인식해 부담을 느끼도록 하려는 일본 측의 시도로 보인다. 일본 산케이 신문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베를린 소녀상 제작을 지원한 정의기억연대의 회계 처리 부정 의혹 사건까지 끌어들여 독일 측을 설득하는 무기로 삼았다. 미테구의 철거 명령 공문과 보도자료에는 이런 일본 측의 주장이 반영돼 있다는 현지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다. 미테구는 소녀상의 비문이 한국 측 입장에서 일본을 겨냥하고 있다면서 미테구가 한국과 일본 사이의 갈등을 일으키고 일본에 반대하는 인상을 준다. 일방적인 공공장소의 도과를 거부한다고 철거 명령의 이유를 들었다. 물론 독일이 외교적, 경제적 입장에서 같은 주요 7개국 국가인 일본의 집요한 요구를 들어준 것이라는 관측도 있다. 이에 대해 독일 현지 언론에서도 미테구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다. 독일의 진보 언론 타게스슈피겔은 지난 8일 기사에서 일본 정부는 자신들의 사과가 진정한 것이 아니라 전략적이었음을 독선적인 자기주장을 계속 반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면서 독일과 일본 정부가 한 방식은 이러한 동상이 얼마나 꼭 필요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다. 특히 이 신문은 미테구는 소녀상을 비난하고 소녀상을 설치한 관계자들을 부정직한 사람들로 내몰았다면서 여기엔 분명히 정치적 압박과 자신들의 실책을 숨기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비판했다. 베를린 시민사회에서는 베를린 지방정부가 진보 계열의 사회민주당, 녹색당, 좌파당 연합 정권이라는 점에서 더욱 미테구의 결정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가 높다. 진보 세력이 보편적인 전쟁 피해 여성 문제를 민족주의 문제로 잘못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다. 베를린 시장은 사회민주당, 미테구청장은 녹색당 소속이다.
독일 당국의 이번 움직임은 전후 독일 사회가 나아간 길과는 어긋나 있다. 독일은 전 세계적으로 인권에 대한 높은 감수성을 보여주는 과거사에 대한 끊임없는 반성을 통해 자유민주주의의 발전과 시민사회의 성숙을 추구해가는 대표적인 국가다. 홀로코스트에 대한 철저한 반성은 대표적인 사례다. 아직 식민지배 시절에 대해서는 반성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받아오지만 훔볼트 포럼을 만들어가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훔볼트 포럼은 베를린의 옛 프로이센 왕궁을 복원한 건물을 식민지배의 역사에 대한 성찰로 채우려는 시도다. 철거 명령에 대해 베를린 시민이 점점 더 고개를 젓고 있는 이유도 독일의 이런 노력과는 결이 다른 판단이기 때문이다. 독일 시민사회에서는 철거 명령을 반대하는 청원운동도 시작됐다. 우리로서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국제적이고 보편적인 여성 인권 문제라는 점을 독일 시민사회에 더욱 강조하고 공감대를 넓혀갈 필요성이 있는 대목이다. 베를린 소녀상의 허가 기간은 애초 1년이다. 기한이 지나기 전 연장을 해야 한다. 철거 명령에 대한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지고 본안 소송으로 이어질 경우 한동안 소녀상을 지킬 수 있다. 그러나 이번 사태에서 대결적 구도가 전개되면 1년 후 심사 통과를 장담하기 어렵다. 민족주의와 파시즘을 초록동색으로 볼 수밖에 없는 독일인들을 설득하고 일본의 왜곡 시도를 막기 위해서는 독일에서 위안부 피해자 문제와 관련해 지금까지 보여준 보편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활동을 더욱 더 적극적으로 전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교민사회에서 나온다. 이진 독일 정치문화연구소장은 독일과 프랑스는 20세기 초 터키 오스만 제국의 아르메니아인 학살 사건을 추념비와 정부 공식 행사를 통해 자국의 기억 문화로 받아들였다면서 우호적인 현지 언론이 보여주듯 독일 내 아시아계 시민들이 문제의 국제성과 보편성에 집중한다면 그 목소리도 주류 사회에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특히 한반도 연구는 그 성과가 일반에 전달될 수 있도록 현지 언어로 축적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150억 내라. 백제 미소보살 환수 결국 무산, 한은 42억 제시. 7세기 백제 미술의 걸작 백제금동관음 보살입상 환수가 일본 소장자의 무리한 가격 요구로 사실상 무산됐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이병훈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11일 문화재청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문화재청은 매입 가격 문제로 협상이 결렬된 2018년 이후 백제 미소보살 환수 절차를 중단했다. 백제 미소보살은 1907년에 두 점이 발견되었고 한 점은 국보 제293호로 현재 국립부여박물관에 소장 중이다.
다른 한 점은 당시 일본 헌병대에 의해 압수됐었다. 이후 일본인 수집가 이치다 지로가 경배로 사들였고 일본으로 반출됐다. 학계에선 일본으로 반출된 백제 미소보살이 국내에 남아있는 국보 제213호보다 예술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국립중앙박물관과 문화재청은 일본에 있는 백제 미소보살 환수를 위해 감정가를 반영하여 환수 금액 42억 원을 제시했다. 하지만 일본 소장자 측은 약 150억 원을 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